지금부터 재고 할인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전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여러분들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시고 싶으시죠? 그쵸? 오늘 준비한 차가 여러분들 두 마리 혹은 세 마리 토끼까지 다 잡으실 수가 있는 그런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디의 A4 모델인데요. 뭘 두 마리냐고요? 연식 키로수를 두 가지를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15년식의 8만 킬로 놀고 있는 아우디 A4 오늘 900만 원대, 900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독삼사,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라뇨, 그쵸? 앞으로도 계속 계속 사실 우리나라에서 독일 차량들은 이렇게 싫어할 수가 없죠. 아우디의 A4 엔트리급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요, 정말 연식 키로수가 너무 짱짱하고요. 차량의 관리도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4년 9월에 등록한 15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현재 8만 7천 킬로 현재 중에 있고요. 자, 오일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교환 두 곳 들어갑니다. 우측 휀다, 뒤쪽 리어 휀다 단순 교환 두 곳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A4고요. 30 TDI 디젤 연료 사용한 차량으로 준비됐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금액이요, 여러분들 950만 원에 독일 프리미엄급 아우디 A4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이 아우디의 A4라는 모델, 사실 이 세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엔트리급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30 TDI 디젤 연료 사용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의 포인트는 다른 건 몰라도요, 연식 15년식에 8만 킬로 놀고 있는 그래도 독일 세단인데 인도가 950만 원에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좀 매력적인 부분이고요. 수입차를 입문하시거나 입문 예정이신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매물인 것 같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다? 디자인 너무 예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부분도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차량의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은요, 오늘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아우디 A4로 지금 준비를 했고요. 양쪽에 헤드라이트는 기본 HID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안개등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 관리를 너무 깔끔하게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전차주님도 여성분이 운행을 했다, 이제 이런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단순 교환이 좀 이렇게 들어갔는데 요거는 아쉽게 이제 여성분들은 그냥 주차장에서 쿵 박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laughs> 교환이 들어갔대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사고 나게 되면요, 사실 판금할 수 있는 부분은 판금으로 들어가도 되긴 하니까 사고 났을 때 혹시 주위에 전문가가 없다라고 하시면 뭐 제 대표번호로 문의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타이어 잔유량 보여드리면요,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는 블랙, 검정 블랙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고, 실내도 아주 깔끔하게 잘 운행을 했습니다. 부담이 정말 없어요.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단 이 연식 키로수가 워낙 짱짱한 모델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한 3년, 5년 타기에도 너무 좋고요. A4 같은 경우에는 2000cc 디젤 엔진입니다. 그래서 토크발도 굉장히 좋고요. 연비까지도 두루두루 갖춘 모델이기 때문에 수입차지만 지금 사실 경정비 들어갈 부분이 전혀 없는 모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좀 수입차 꼭 사고 싶어. 근데 부담 없이 한번 시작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엔트리급 아우디 A4 이런 거 가시면 너무 좋죠. 사실 뭐 BMW 3 시리즈도 있고 벤츠의 C클래스도 있지만 둘과 비교를 해봤을 때 아우디가 사실 그 중간에 좀 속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어때요? 가격은 제일 착하다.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뒤쪽의 공간 상태는 이제 이렇게 막 굉장히 넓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4분 정도는 타서 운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뒤쪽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잔유량 약 한 50% 정도 이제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요, 아우디 A4 이렇게 30 TDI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머플러 팁 올라가져 있고요. 외관 관리를 좀 정말 깔끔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외관은 거의 뭐 퍼펙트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트렁크 공간 상태 아주 넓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벤츠의 C클래스와 동급 세그먼트인데 아마 요 정도 15년식에 뭐 8만 킬로대 놀고 있는 C클래스 한번 보시면은요, 얼마입니까? 제가 봤을 때 한 1,000만 원 거의 중후반대 놀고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A4 거의 최저 금액이지 않습니까? 950만 원, 950만 원에 판매 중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전화 주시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뭐 실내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뭐 흡연차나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도어 쪽에는 이제 이렇게 윈도우 버튼 올렸고요. 전동 접이 부분, 아래쪽에는 트렁크 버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트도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해 가지고 핸들의 우측에는 블루투스 기능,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모드 버튼 확인하시면 되고, 아우디는 참 핸들이 좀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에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봐주시면 좋겠고요. 시트는 정말 깔끔해요. 앞쪽 뒤쪽 외관 상태는 뭐 거의 뭐 퍼펙트에 가깝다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죠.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CD 플레이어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고요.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에어컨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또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옵션도 많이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세팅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전반적으로 실내 관리는 정말 깔끔하게 하셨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수입 세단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오늘 아우디 A4로 준비했고요. 8만 킬로 때문에 사실 주행거리가 정말 짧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3년 5년 타셔도 감가폭 적은 오늘 대표적인 그런 아우디 A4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아우디의 A4 함께 했습니다. 950만 원에 판매 중에 있고요. 현장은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전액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그 밖에는 홈페이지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실내가 좀 이쁜 차 같은데요?
실내 또 이제 베이지, 다들 좋아하시고, 싫어하시는 분들 없는 오늘 또 유니크한 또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500만원대, 닛산의 알티마요. 알티마.
저희 알티마 왜 이렇게 많이 찍어요?
그쵸? <laughs> 아무튼 좀 저만 찍지 말고 <laughs> 뒤에도 한번 찍어주고 한번 해봐요. 왜 이렇게 많이 찍냐면, 근데 진짜 딱 얘만한 차가 없다. 예. 얘만한 가성비 나오는 차가 저는 준대형급 세단에서는 사실은 진짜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근데 찍는 족족 여러분들 보시면서 야, 근데 싸긴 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고, 잘 팔려요. 그리고 <laughs> 저희도 그러니까 찍으면 팔려야 되잖아. 근데 알티마는 지금 이게 500만 원대란 말이에요. 14년에 이제 몇만이야? 15만 500만 원대 갖고 왔는데, 아니 어떻게 이게 500만 원대 이런 차가 어딨어 솔직히. 어? 있어요? 생각을 해봐. 일본 차 중에서도 캠리가 가격이 좀 비싸요. 가격이 좀 비싸고 어코드도 비싸. 근데 알티마가 좀 싸단 말이야. 예, 근데 차가 별로냐? 차 진짜 좋아요. 예, 2.5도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 좋지, 예, 출력 좋지, 주행 성능 좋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자주 찍는 거예요.
캠리 vs 어코드 vs 알티마.
가격이 똑같은 조건이라고 하면은 확실히 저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어코드? 네, 어코드. 그리고 캠리는 최근 연식 캠리들은 디자인이 괜찮은데 옛날 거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오래됐더라고. 그래서 조금 그렇고, 알티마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무난해요. 예, 무난한 디자인, 무난한. 근데 실내 이제 이렇게 베이지 들어가면 또 이제 이런 모델들은 인기가 굉장히 좋지. 그래서 일단 사운드도 이제 보스 사운드 올라가져 있잖아. 보스 사운드, 뭐 디스플레이 올라가져 있고, 에어컨 얼마나 시원해, 그죠? 에어컨 진짜 잘 나와. 버튼 시동, 열선, 그 다음에 왼쪽에도 열선 핸들, 전동 시트, 예. 핸들도 이제 이렇게 베이지로 올라가고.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오늘 520이에요. 근데 사고는 좀 있어. 뒤쪽에 교환 좀 들어가요. 그래서 뭐 사실 수입차 500만 원대 교환 여부 물론 중요하긴 한가? <laughs> 저는 뭐 요 정도 때 되면 그냥 문제없이 잘 굴러가고 차 좋으면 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700, 800만 원짜리 뭐 완모에 뭐 깨끗한 차도 좋긴 하지만 500만 원대 조금 사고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 뭐 고려해 보시면 다 싸니까, 예. 저는 이런 차량, 오늘 그런 컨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본 차 사시는 분들의 최대 고민거리가 부품 수급이나 수리 이런 쪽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근데 그것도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사실은 수입이나 이런 부품들이 다 잘 돼요. 그리고 또 저희가 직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또 저희 사무실에 같이 또 근무하면은 또 부품상 대표님도 계시고 카센터 공업사 대표님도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혹시라도 부품을 못 구한다 이런 님 저희가 해외 발주해가지고 다 수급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요거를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는 이유 정도?
추천하는, 일단 일본 차는 딱 한 가지로 표현하기에는 굉장히 좀 오묘한 게 좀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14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그냥 이런 게 핸들, 가죽 이런 거 상태만 놓고 봐봐요. 예. 그냥 매끈매끈해. 예, 이런 것도. 그리고 시트가 베이지인데도 불구하고 시트가 그렇게 해지지가 않았어요. 예, 때도 안 타고. 그리고 어때? 지금 진짜 조용하지 않아?
네.
진짜 조용하단 말이죠. 그리고 에어컨이 왜 이렇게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야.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와. <laughs> 예? 이런 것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수입차는 타고 싶은데 독일차는 어찌됐건 막 수리비도 좀 부담되고 그러잖아요. 그러시는 분들 그냥 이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진짜 그냥 부담 없이 좀 편안하게 한 3년, 5년 그 이상 탈 차 없나 보시는 분들은 알티마 선택하시면 후회 없어요. 여기까지 좀 말씀드릴게요. 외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는요, 수입 세단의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닛산의 알티마, 예, white and 베이지 컬러로 준비했고요. 단돈 500만원, 500만원입니다. 자, 최초 등록 2013년 12월에 등록한 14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5만 5천 킬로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이력은 교환 뒤쪽에 3곳 들어가고요. 판금은 2곳 들어갑니다. 그래서 참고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액이요, 520이에요. 520. 520만 원의 닛산의 알티마 2.5 휘발유 모델. 예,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연식 14년식의 알티마인데요. 금액 520만 원입니다. 예, white and 베이지 컬러고요. 사고 이력 보시면 뒤쪽에 교환 세 곳하고 판금은 이제 이렇게 두 곳 들어가는데, 사실 이런 부분 뭐 예민하다, 사고 이력에서 예민하고 나는 사고차 안 돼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요 정도 때 14년식이라고 하면 기본 금액대가 대부분 한 700만 원 전후로 좀 설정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그냥 가자. 오늘은 그래서 520만 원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그냥 사고는 또 앞쪽에 뭐 패널이나 이런 하우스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설명을 드리고요. 주행하는데 저는 시운전 마치면서 뭐 뒤쪽에 뭐 삑삑대거나 꺽꺽대거나 이런 소리, 소음 전혀 없고요. 사실 뭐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격 저렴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좀 더 이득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알티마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헤드라이트는 LED죠. 안개등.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도 없어요. 예, 왜냐면 근데 연식이 좀 괜찮아요. 14년식이기 때문에 연식 좋고, white and 선루프도 올라가져 있고, 예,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로 보시면 한국 타이어 앞쪽에는 잔여량 한 30-40% 정도 있고요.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제 이렇게 램프 하나 적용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예, 선루프도 올라가져 있고, 시트 상태 이렇게 보여주시면, 예, 전동 시트 포함해서 시트가 너무 깔끔해. 예, 그래서 시트 상태 깔끔하게 잘 해주셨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30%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닛산의 알티마 오늘 뭐 사실 정말 최저 금액이죠. 예, white and 이렇게 예, 베이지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520만 원이라는 금액 가지고 왔고요. 트렁크 공간 상태 보여주시면 트렁크 아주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닛산의 알티마 2.5 등급이고요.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까지 올라가면서 스포티한 세단, 이런 차량의 컨셉 사실 오직 알티마만 가능하다는 점 설명을 드려보고요. 오늘은 520만 원의 닛산 알티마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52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사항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대표입니다. 오늘 희귀 매물 하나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사실 뭐 제가 자주 선보여드리고 요즘 인기 굉장히 좋은 모델 닛산의 알티마 다들 좋아하시죠? 근데 오늘은요, 여러분들 등급이요 2.5가 아니라 3.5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2.5 등급보다도 거의 뭐 더 저렴하게 드릴 건데 1000cc가 더 올라가서 이 차량의 승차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그래서 희귀 매물인데요. 게다가 white and 베이지 컬러까지 준비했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좀 놓치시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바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알티마 3.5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뭐 요즘 정말 인기 좋죠. 근데 인기가 좋은 이유가요, 진짜 이 가격 성능 대비해서 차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비슷한 모델들이 혼다의 어코드 이런 모델들이 있는데 걔도 요 정도 스펙이면 1,000만 원대가 가요. 예. 근데 닛산의 알티마는 차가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금액이 더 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은 사실 정말 놓치면 너무 아까울 것 같고요. 오늘은 정말 유니크한 3.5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2.5도 정말 잘 나가고 잘 쓰고 하거든요. 3.5는요 정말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프로필 먼저 설명드리면 2013년 10월에 등록한 11만 3천 킬로입니다. 그래서 연식 키로수 너무 좋죠. 자, 누유도 없어요. 하체 깔끔하고요. 사고 이력에도요, 교환은 전혀 없고요. 판금만 세 곳 들어가요. 운전석 도어 뒷도어랑 우측 휀다. 그래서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의 알티마 3.5입니다. 3.5고 600만 원대 오늘 준비를 했어요. 뭐 2.5 등급보다도 더 저렴하게 혹은 가격 비슷하게 준비했기 때문에요. 3.5 알티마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사실 이런 모델들은 정말 좀 놓치면 아쉬울 거라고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원래 닛산의 알티마가 딱 뭐 600만 원대 white and beige면 사실 여러분들 순삭이에요. 당일 계약금 바로 판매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얘는 등급 자체가 3.5입니다. 그래서 중형급, 이 준대형급 세단이죠. 대형급 세단에서 사실 2.5도 충분하긴 한데 3.5 타보시면 어때요? 더 다릅니다. 그러니까 약간 another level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600만 원대 이렇게 준대형급 3.5 모델 경험해 보시는 거 전 적극 추천드리고요. 사실 저도 처음 선보여드리는 모델이기 때문에 등급 자체가 좀 굉장히 좀 귀하다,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딱 게다가 이 프로필 들어보셨죠? 딱 10만 킬로 초반대, 뭐 내구성 워낙 좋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컬러도 white and 실내 베이지 조합으로 준비됐고요. 위쪽에도 썬루프, 네, 루프 스킨까지 작업 멋있게 해놨습니다. 준비한 금액 690만 원에 모실 거고요. 정말 오늘 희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빠른 문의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은요, 이제 이렇게 준신형 바디 이렇게 닛산의 알티마고요. 앞쪽에는 전방 센서, 이렇게 LED 헤드라이트, 뭐 선명도 굉장히 좋고요. 안개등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릴은 약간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멋있게 좀 도색해 두신 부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외관 실내 상태는 거의 퍼펙트에 가깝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앞쪽 타이어 잔유량 보여드리면 17인치고요. 잔유량이 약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루프 스킨 또 하면 예쁘잖아요. 이것도 또 비용 뭐 한 2, 30만 원씩 하는데 멋있게 또 작업을 해 두셨고, 이쪽에 썬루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시트로요. 실내 아주 멋스러운 아주 베이지 컬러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닛산의 이제 베이지 컬러면 사실 매물대가 없는데 또 베이지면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 좋죠. 자, 뒤쪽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너무 깔끔한데요. 예, 그리고 코일 매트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깔아 놓으셨습니다. 뒤쪽에는 타이어 거의 신품이네요. 넥센 타이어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닛산 3.5 SL 등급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좀 올라가면서 스포티 세단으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얘가 왜 인기가 좋냐면 인기가 좋을 수밖에 없는 연식 프로필을 갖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그러니까 690만 원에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 갖고 와보세요. 그러니까 일본 차도 캠리 아니면 뭐 혼다 어코드 이런 매물도 훨씬 더 비싸거든요. 근데 차는 전 닛산의 알티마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는 약간 가격이 잘못 측정되어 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트렁크 상태 보여주시면 트렁크도 아주 넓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공간 넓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차량들은 뒤쪽에 이렇게 카본 스타일의 뭐 멋있는 것도 스포일러도 또 장착을 해 두셨네요. 그때 뭐 댓글로 올려주셨더라고. 이런 거 지금 미국에서 18,000불이라고. 18,000불이면 얼마죠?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한국에서 하면 690만 원. 예, 그래서 아마 한국에서 쟤는 1,000만 원에 사셔도 절대 돈이 아깝지가 않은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차량은 놓치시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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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하실 겁니다. 690만 원 알티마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또 실내에 들어왔고요. 뭐 HUD 헤드업도 싸제로 다 달아놓으셨네. 뭐 하이패스 기능, 뭐 사실 예, 차는 기가 막힌데요. 근데 여기 보여주시면 천안함 배지까지도. 예. 뭐 이분 참 전차주분의 뭔가 이렇게 차량을 좀 사랑했던 부분이 지금까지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쪽에 윈도우 버튼 올렸고요. 자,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전동 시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전동 접이 열선 핸들, VDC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요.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볼륨 버튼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paddle shift 기능까지 있습니다. HUD 헤드업 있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알티마 보고 계십니다. 자, 위쪽에는요, 차량의 썬루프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조석 뒤쪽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실내 베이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 주셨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 아주 잘 나옵니다. 버튼 시동 포함해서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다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얘는요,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놓쳐야 될 차가 있고 보내줘야 될 차들이 있는데 얘는 놓치시면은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알티마 3.5 690 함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690만원 정말 저렴하죠. 예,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전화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